안녕하십니까? 쩍벌남 파워게르만입니다. 자, 제가 평소에 대본을 쓰고 하는데 이번 영상은 또 프리스타일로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포인트 하나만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버트윙크에 대해 얘기를 할 건데 버트윙크와 햄스트링에 대해 얘기를 할 거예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 저는 요즘에 메일을 하루에 한두 개씩 받아요. 사람들이 자기 스쿼트나 데드리프트 영상 찍어서 나보고 교정 좀 해달라고. 그런 상황인데 되게 많은 질문들이 버트윙크에 대해 물어봅니다. Butt wink, butt wink. Butt wink가 뭐냐? 대부분 아시겠지만 한번 설명을 그래도 드리면은 이 스쿼트 할 때 허리 말림, 이 스쿼트 밑에 부분에서 허리가 말려서 엉덩이가 윙크하는 것 같다고 butt wink죠. 좀 더 보기 좋게 말씀을 드리면은 Twerking. Twerking이 butt wink다. 근데 나는 이걸 생각을 했지. Butt wink 영상이 많은데 왜 자꾸 나한테 물어볼까? 물론 내가 신용이 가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안 고쳐지니까 물어보는 거겠죠. 결과적으로 다른 영상을 보고. 그래서 내가 다른 영상을 쭉 봤어요. 다 맞긴 맞는데 리프팅 할 때 제대로 butt wink에 대해, 스쿼트 할 때 butt wink에 대해 제대로 알려주는 게 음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 그럼 먼저 햄스트링을 찍는 게 대부분의 영상에서 햄스트링이 짧아가지고 butt wink가 난다고들 하더군요. 그거는요, 어느 정도 맞지만도 않습니다. 자, 왜 그런지 말씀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이런 의자 같은 거 두고 이 동작을 해보세요. 허벅지 늘려봐. 여기 햄스트링. 이걸 늘려봐요. 이거는요, 거의 다 됩니다. 햄스트링 최대한 늘리는 동작이 요거예요. 이거 안 되시는 분들 있나? 이거 했는데 아, 허리가 땡겨요, 버트윙크 날 것 같아, 이러시는 분들 있나? 음소요, 거의 이 동작은. 여기 발목 가동성이 안 나와가지고 이게 앞으로 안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하시는 경우 있는데 그 와중에도 허벅지는요 다 접혀져요. 웬만하면. 진짜 이런 분들이 아닌 이상은 햄스트링이 butt wink의 원인은 아니다 이거죠. 기본적으로 햄스트링이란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잖아요. 많이 늘어날 수가 없습니다, 구조적으로. 응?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영상들이 햄스트링이랑 butt wink를 자꾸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근데 내가 아까 말했죠? 관계가 있기도 하다. 그럼 어디서 관계가 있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스쿼트를 할 때 왜 그러냐? 허리를 신전을 해서 그래요. 신전. 신전이 뭐죠? 이렇게 접는 거. 이 상태에서는 햄스트링이 땡깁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다시 이걸 올려보죠. 벌써 지금 허벅지가 땡겨. 이 상태에서는 안 내려가요. 네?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허리가 신전이 되면은 여기가 땡겨져 가지고 햄스트링을 땡기고 있는 상태가 돼가지고 햄스트링이 타이트해진다고요.
신전이 되면은 아까 잘 되던 게 안 되고 여기서 허리를 숙여야 이게 된다. 이 상태 하면 여기 다시 당긴다. 고로 스쿼트 할 때 햄스트링이 당긴 사람은 햄스트링을 스트레칭하고 뭐 이거 할 게 아니에요. 이 다른 영상에서 보통 보면 햄스트링 해가지고 햄스트링 스트레칭 해라, 뭐 폼 롤러로 밀어라. 그러니까는 안 되지. 그리고 또 이 신전의 문제가 또 뭐가 있냐, 되게 중요합니다. 신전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스쿼트 할 때는요, 이 골반이 이렇게 정렬 일자로 돼 있어야 돼요. 요게 움직이는 순간 허리가 꺾이는 거겠죠, 당연히. 골반부터 척추가 일자로 돼야 되니까. 근데 이렇게 신전이 돼 있잖아요. 그럼 이미 골반이 살짝 휘어져 있습니다. 휘어진 상태에서 내려가다 보니까 밑에 내려갈 때 골반이 다시 일자로 되는 거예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신전이 되면은 그 누구라도 밑에 내려가는 순간 이거 일자로 맞춰줘야 돼. 왜냐? 안 그러면 이 대퇴랑 골반의 구조가 이거를 커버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요렇게 내려갔다가 여기서 사실상 일자가 되는 건데 이게 움직이는 모습이 나니까 요거를 보고 또 버트윙크가 난다고 생각하는 거죠. 지금 막 얘기해가지고 내가 방금 어떤 얘기했는지 잘 몰라가지고 또 얘기를 하는데, 정리를 하자면은 신전이 돼서 허리가 신전이 돼가지고 햄스트링이 당겨가지고 그렇게 버트윙크가 나거나, 아니면 신전이 돼서 허리가 올라가 있으니까 제자리를 찾는 과정에서 버트윙크가 아닌 벗윙크가 생겨서 버트윙크처럼 보인다. 한마디로 햄스트링 관련된 버트윙크는요, 신전 자세만 고치면 다 됩니다. 근데 이 신전 자세를 어떻게 고치냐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신전 생기는 게 허리를 과도하게 뒤로 빼면 생기죠. 그러니까 요거를 복압을 맞춰줘서 흡! 척추를 일자로 만들어줘서 그렇게 하면은 신전이 안 생깁니다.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 스쿼트 할 때 엉덩이를 뒤로 빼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신전이 생기면서 빼면서 햄스트링을 당겨주는 거야, 스스로. 그러면 여기서는 안 내려가요. 이미, 자, 봐봐요. 나도 여기서 안 내려가. 농담이 아니고 이거를 잘못 당기면 이렇게 안 내려갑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햄스트링을 당기면 안 돼요. 다른 스쿼트 할 때도 좀 안 유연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본인이 내려가는 과정에서 스스로 햄스트링을 늘리고 있지 않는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햄스트링을 최대한 조여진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뒤로 빠지는 거예요. 햄스트링을 늘리면서 엉덩이를 이렇게 빼주는 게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엉덩이만 볼록 빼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밸런스를 뒤꿈치에 넣으면서 스쿼트를 하면은 또 이게 신전이 안 나지. 기모띠. 그리고 또 신전이 나는 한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어깨. 어깨.
유연성이 어떻게 되냐? 발을 이렇게 잡으면 되는데 특히 로우바 할 때 많이 생겨요. 아니면 하이바를 하더라도 어깨 할 때 바 잡느라고 바 이렇게 팔이 안 가니까 어깨를 이렇게 숙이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일자로 척추 중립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숙여야 되는데 여기에 이렇게 꺾여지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제가 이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시선의 중요성처럼 꺾여지는 순간 이 반작용으로 인해 가지고 여기는 또 신전이 또 생겨요. 그러면 꺾여져 가지고 또 이렇게 내려가. 그럼 또 햄스트링이 땡긴다. 세 번째, 요게 세 번째. 또 내가 뭔 얘기하는지 모르니까 정리를 하면은 호흡을 잘못해가지고 척추 중립을 잘못해가지고 신전이 생기게 뒤로 빼면은 햄스트링이 늘어나가지고 요렇게 해서 또 유연성이 문제가 발생하면서 버트윙크가 생길 수도 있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를 뒤로 뺄 때 이 전체적인 모션으로 밸런스로 뒤로 빼줘야 되는데 이것만 빼다 보니까 햄스트링을 스스로 당겨가지고 내려가면은 당연히 안 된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깨 가동성이 안 나와서 팔이 이렇게 뒤로 안 가는 거예요. 그냥 요걸 당기다 보니까 어깨가 막 뒤틀어져요. 뒤틀어진 채로 발을 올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여기가 반대로 신전이 돼가지고 버트윙크가 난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영상 <laughs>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너무 막 찍었나? 하지만 중요한 건 컨텐츠다. 제 거 데드리프트라든지 다른 고퀄 영상 있으니까 이 퀄이 너무 <laughs> 저퀄이다 하시는 분은 참고하시면 되겠고, 벗윙크 고치는 방법 요거 말고 또 있어요. 발목하고 어깨 내가 자세히, 자세히 한번 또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방법은 거의 한국에서 많이 안 알려진 것 같으니까 또 도움 됐으면은 구독 좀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상 파워게르만이었습니다. 안녕.